배꼽손 안녕하세요, 말랑닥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오늘은 많은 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주제죠. 올해부터 사가 인플루엔자 백신이 왜 삼가로 바뀌는 걸까? 효과는 괜찮을까? 더 약해지는 거 아닌가? 이런 내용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나 접종 좀 받아봤다? 혹은 우리 아이 접종해봤다? 아이 때문에 접종 공부를 좀 해봤다, 이런 분들은 사가 백신, 삼가 백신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어렴풋이 이미지라도 갖고 계시긴 할 거예요. 사가 백신이 삼가 백신보다 조금 더 뛰어나다 라든지 이런 이미지 말이에요. 하지만 올해부터 한국에서는 사가 인플루엔자 백신을 맞출 수 없게 됩니다. 한국이라고 제가 얘기하긴 했지만 사실은 전 세계적인 움직임이에요. 더블유에이치오나 미국 씨디씨에서는 작년부터 삼가 백신 맞추세요 하고 권고했죠. 한국은 올해부터 전환이 되는 거고요. 인플루엔자 삼가 백신으로 다시 회귀하는 가장 큰 이유는 비 아마가타 바이러스가 더 이상 전 세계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십구가 대유행을 하면서 방역 조치들이 강화되면서 그 뒤에는 전 세계 어디에서도 비 아마가타 바이러스가 발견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와 씨디씨 모두 굳이 필요 없는 균주를 백신에 포함시킬 필요는 없다 해서 사가 백신을 전부 삼가 백신으로 전환시킨 겁니다. 결론적으로 필요 없어서요. 오버스펙이니까. 이러다가 나중에 다시 비 아마가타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다시 또 사가를 맞추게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아무튼 지금은 없으니까 굳이 맞을 필요가 없으니까 하지 말자. 근데 없어도 그냥 맞아도 딱히 손해보는 거 없는 거 아닌가? 그럼 난 사가를 맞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 행정적인 문제나 이런 것들이 얽히기 시작할 겁니다. 삼가 백신이 어쨌든 사가에 비해서는 좀 더 만들기 쉽기도 하고 좀 더 생산 비용도 저렴할 거고, 그리고 이게 삼가랑 사가가 같은 공장 라인을 돌리는 거라서 일단 삼가를 만들기 시작하면 사가가 만들어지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올해 국내에서도 사가 백신을 찾으려고 해도 찾으실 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맞고 싶다고 해도 사실 맞기는 어려울 거란 얘기예요. 올해부터는 삼가 백신으로 접종한다 라고 해서 이게 처음 등장하는 것처럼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특히 작년에 처음 백신을 맞아봤다, 인플루엔자 백신을 맞아봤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새 백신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새로운 건 아니에요. 예전에 쓰다가 사가짜리로 업그레이드를 했다가 다시 삼가짜리로 다운그레이드를 하는 느낌이라 사실은 수십 년 전부터 써왔던 백신입니다. 물론 백신 자체가 가지고 있는 작은 작은 부작용들이야 있겠지만 이거를 백신 시장에서 완전히 퇴출시킬 만큼 큰 부작용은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삼가 백신의 장점을 하나 찾아보자고 한다면 조금 덜 아프긴 할 겁니다. 한 요만큼? 아니면 요만큼? 사실 통증이라는 게 되게 주관적인 거라서 어떤 애들은 사가 백신을 맞아도 멀쩡하고 어떤 아이들은 삼가 백신을 맞아도 혈관이 터질 만큼 울기도 하고 그렇긴 합니다만, 그래도 삼가 백신이 항원이 하나 덜 들어가는 만큼 조금 미묘하게 미세하게 근소하게 덜 아픈 듯한 느낌이 있긴 합니다. 실제로 삼가 백신 접종 받은 다음에 접종 부위가 덜 아프다거나 덜 붓는다는 그런 연구도 있고요. 하지만 백신보다는 바늘을 더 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모든 백신 회사들이 바늘을 최대한 날카롭게 잘 재련해서 만들고 싶어 하겠지만 그 과정에서도 어쨌든 더 날카로운, 덜 날카로운 바늘이 있을 수 있고, 바늘이 날카로울수록 쓱 하고 들어가서 통증을 덜 느낄 수는 있어요. 그리고 그 이외에는 뭐 misdirection 같은 거 잘 사용하면은 애들이 덜 아파하는 것도 있긴 하고요. 접종을 꼭 해야 되냐는 얘기만 나오면 약간 에이아이 대답봇이 되는 듯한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코로나 이후로는 백신에 대해서 조금 거부감이 많이들 없어지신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요새는 많이들은 안 물어보시긴 하더라고요. 인플루엔자 접종 예방률이 평균적으로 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를 잡습니다. 물론 높은 수치긴 한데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그밖에 안 돼? 라고 할 수도 있는 수치죠. 거꾸로 보면 접종을 해도 한 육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걸릴 수 있다는 얘기니까요. 그래도 어쨌든 걸렸을 때 조금 덜 아프긴 합니다. 입원을 한다든지 이런 위험한 상황이 확실히 줄어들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